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백오십구 면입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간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아멘.
아, 오늘도 홀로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자로 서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나라, 이 민족, 이 사회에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교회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일하실 때에 전심으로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아, 지난 수요일 새벽 전날 녹화한 새벽 예배 내용을 유튜브와 밴드로 보내면서 아, 동시에 예배당 중앙에 설치된 화면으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화면을 제대로 볼 수 없었습니다. 중앙 화면에 가득 찬 제 얼굴을 보는 것이 불편했기 때문이지요. 그동안 예배 중에 제 얼굴이 예배당 중앙 화면에 나오지 않도록 했었습니다. 십자가 대신 화면이 예배당 중앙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불편하게 여겨지는 것은 제 개인적인 문제일 수 있습니다. 또 갑자기 공사를 벌일 수 없다는 현실적인 문제도 있지요. 그래서 화면에 제 얼굴이 크게 나오지 않도록 조심하고 대신 성경 말씀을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제 얼굴이 크게 보였으니 무척 당황스러웠습니다. 밴드나 유튜브 등의 방송이나 예배당 사각지대를 위한 작은 화면에 제 얼굴이 나오는 것은 그렇다고 치더라도 예배당 중앙 화면 전체에 가득 제 얼굴이 나오는 것을, 그것도 예배당 가장 앞자리에서 보는 것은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다시 설교를 하고 있죠. 제가 제 얼굴을 마주 대하는 것이 쑥스러운 것은 문제가 될까요? 요즘 우리는 비대면이라는 말을 흔히 듣고 있습니다. 얼굴을 마주 대하지 않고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시대라는 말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병 확산에 따라 정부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최고 단계로 격상하며 예배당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를 비대면으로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과연 예배를 비대면으로 드릴 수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본래 예배는 비대면입니다. 대면 예배를 드리면 죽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저에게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라고 간청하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비대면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사람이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다는 점에서만 비대면입니다. 지금은 성전에서 제물의 피를 흘리고 태워드리는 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구를 대면해야 하는 걸까요? 예배당에 모여 설교하는 목사의 얼굴을 보면 대면입니까? 찬양하는 찬양대원이나 예배에 참석한 다른 교인의 얼굴을 보면 대면입니까? 왜 대면이어야 하는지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함께 다시 깊이 생각할 것입니다. 그토록 힘쓰고 애써 예배당에 모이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오늘 말씀은 예배 드리는 중에 일어났던 엄청난 사고 내용입니다. 그것은 아론의 아들 가운데서 나답과 아비후가 제각기 자기 향로에 불을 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것과 다른 금지된 불을 담고 향을 피워 하나님께 가져갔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제사장 아론의 장남과 차남으로 그들 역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 아론과 함께 시내산에 올라가 멀찍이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모세만 가까이 나오게 하시고 그들은 멀리서 바라만 보게 하셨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시내산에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백성을 대신하여 제물을 드리는 일과 하나님께서 주신 불을 지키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각기 향로를 가졌습니다. 향로는 성소 안에 있는 향단에 향을 피우기 위해 번제단 위에 불을 옮기는 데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자신들만이 사용하는 개인 향로를 가졌습니다. 이것은 자신들이 백성들보다도 우월하다는 것을 드러내려는 것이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독차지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더욱이 그들은 그 향로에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은 불을 담았습니다. 성전 앞마당에서 항상 꺼지지 않고 타오르며 제단을 제물을 피워 그 연기를 하늘에 올려드리는 그 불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불을 꺼트리지 않고 불씨를 이어가는 것이 제사장의 중요한 임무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바로 그 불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은 낯선 불을 그 향로에 담아 향을 피웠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다른 곳에서 가져온 불로 분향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실수를 하게 된 것은 오늘 본 말씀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았을 때 그들이 술 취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가벼웠습니다.
이 일에 대한 결과는 무엇입니까? 이 절 말씀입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백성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성막 앞, 성막 안 성소에 들어가 분향하던 제사장 나답과 아비후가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나와 그들을 삼켜버렸습니다. 삼킨다는 말은 음식을 먹는 것을 가리킵니다. 불이 그들을 꿀꺽 삼켜버렸다는 것으로 태워버렸다는 말입니다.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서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소중하지 않은 생명은 하나도 없을 터인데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던 제사장이 죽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불에 한날 한시에 성막 안에서 제사장이 둘씩이나 끔찍한 일을 당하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각기 향로를 취하고 하나님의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사용한 것이 이렇게 큰 문제입니까? 왕이 된 다윗은 예루살렘을 서울로 삼고 그곳에 하나님의 궤를 옮겨올 생각을 하였지요. 언약궤를 정성스럽게 옮기기 위하여 새로운 수레를 만들어 언약궤를 실었습니다. 그 수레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소들이 뛰어 궤가 떨어지고, 떨어지려고 하였습니다. 수레를 몰던 웃사가 손으로 하나님의 궤를 꼭 붙들었습니다. 얼마나 잘한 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웃사에게 진노하여 그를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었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처음에 화를 내었습니다. 그러고는 무서워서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일을 포기하였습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긴 것은 그 후 석 달이 지나서였습니다. 성전의 핵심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다는 상징인 언약궤입니다. 그 언약궤를 모셔둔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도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 지성소로 들어가는 입구인 성소에도 향을 피우고 떡을 차리기 위하여 제사장만 아침과 저녁에 한 번씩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언약궤를 만졌다고 죽고 다른 향을, 다른 불로 향을 피웠다고 죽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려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성경이 사람의 목숨을 가볍게 여기는 것이 아닐진데 이런 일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려는 뜻이 과연 무엇입니까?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대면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만 우리에게 주시려는 것입니까? 삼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졸지에 장남과 차남을 잃은 아버지 아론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게 가까이 있는 그들에게 나의 거룩함을 보이겠고 모든 백성에게 나의 위엄을 나타내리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하여 그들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아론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들이 죽은 상황에 아무 말도 못하였습니다. 기가 막혀 아무 말도 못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준엄하신 앞에 아무 말도 못하였습니다. 제사장이 성소에서 백성을 대신하여 제사를 드리는 것은 권리가 아니라 의무였습니다. 잘못하면 그 자리에서 죽을 수 있는 막중한 의무였습니다. 모세가 사촌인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로 조카들의 시체를 성소 밖으로 옮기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조카의 옷을 잡아 끌어 진 밖으로 옮겼습니다. 아론은 제사장으로서 죽은 아들의 시체도 만질 수가 없었습니다. 육 절 전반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 미침을 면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두 아들의 죽음에 대하여 슬퍼하지도 못하게 하십니다. 아론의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도 두 형의 슬, 죽음을 슬퍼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는 일은 그 당시의 슬픔을 표현하는 것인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였다는 그들마저 죽을 것이라고 온 백성에게 화가 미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더욱이 그들에게 회막 바깥으로 나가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어기면 죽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죽은 이들을 슬퍼할 수도 없고 밖으로 나갈 수도 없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누가 그 죽은 자들의 죽음을 슬퍼해 주겠다는 말입니까? 육 절 후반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아론은 두 아들이 죽었는데도 슬퍼할 수 없었고 대신 이스라엘 온 족속이 슬퍼하라고 하십니다. 여기에서 슬퍼하다는 말은 일반적으로 통곡한다는 뜻입니다. 소리를 지르며 눈물을 흘리며 우는 것입니다. 가족이 슬퍼하는 대신 온 이스라엘이 주님의 진노로 타 죽은 이들을 생각하며 애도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온 이스라엘 백성이 슬퍼할 내용은 제사장 나답과 아비후 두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의 죄를 담당해야 할 제사장들이 둘이나 불에 태워져 죽은 그 사건 자체를 슬퍼하고 그 불이 가져다 준 두려움과 하나님의 진노에서 긍휼을 얻기 위하여 울라고 하십니다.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은 아버지 아론에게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숨기고 싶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제사장의 부족한 인간성을 드러낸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의 비극적 죽음은 인간적으로 덕스러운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온 백성에게 알려 백성들로 하여금 슬퍼하라고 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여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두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그들을 치신 불을 슬퍼하라고 하신 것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것은 그들이 각기 자기 향로를 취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은 낯선 불을 사용한 것이, 사용한 것에 대한 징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징벌이 아니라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람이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단지 하나님을 무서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존경을 간직한 조심스러움이어야 합니다. 이것을 성경은 경외라고 합니다. 무섭고 두렵고 조심스러운데 그와 함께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이 있습니다.
제사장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으로써 경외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이 두렵지만 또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경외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경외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다시 삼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아론에게 하시는 말씀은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가까이 하다는 말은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혈연적으로 바로 옆에 서 있는 것을 가리킵니다. 가까운 친척, 이웃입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섬기는 제사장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가까이에 서 있는 제사장들을 통하여 나타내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제사장인 나답과 아비후가 죽지 않았습니까? 가까운 사이라도 함부로 막대하면 죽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야 할 제사장이 거룩함을 가리면 죽고 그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람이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로 마주대하면 죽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백성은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을 통하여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제사장이라도 잘못하면 성소 안에서조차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두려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까이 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가까이 해 주시겠다고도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사람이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는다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대면하지 않으면 죽은 삶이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얼굴을 돌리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축복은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로 향하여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는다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얼굴을 돌리시면 우리가 죽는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보아도 죽고 보지 않아도 죽는다는 말입니까? 사람이 보면 죽임을 당하는 얼굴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이것은 맨눈으로 태양을 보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에게서 돌리면 죽는 얼굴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은 햇빛과도 같습니다. 사람이 맨눈으로 태양을 보면 안 되지만 햇빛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맨눈으로 태양을 쳐다볼 수 없기에 따스한 햇볕이 되어 찾아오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예배에 대하여 가르쳐 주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 여인은 남들의 눈을 피하여 한낮에 물을 기르러 온 사람입니다. 남편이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남편도 남편이 아니라는 여성입니다. 그래도 그는 사마리아 사람들의 예배 중심지인 그리심산을 내세우고 조상 야곱을 자랑스러워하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은 예루살렘이냐 그리심산이 아니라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냐 야곱의 자손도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 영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때가 왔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영으로 영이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으로 나아가는 마음, 영혼 중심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진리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방법, 말씀입니다. 형식에 치우친 유대인들은 마음을 다해야 했고, 말씀에서 벗어난 사마리아 사람들은 말씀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영으로 말씀을 따라 예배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우리의 영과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하나도 소홀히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런 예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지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그 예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예배가 그 너머를 넘어 영혼으로 향하는 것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몸을 무시하지 않지만 마음을 소중히 여기고 마음을 넘어 영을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보이는 마음에만, 보이는 것에만 마음을 씁니다. 진짜 마음을 써야 할 것은 그것을 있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답과 아비후를 죽이시면서까지 말씀하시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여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으로 말씀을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우리 교회 창립기념주일입니다. 이 언덕에 예배당이 처음 세워진 것은 천구백오십칠 년 봄이었을 것입니다. 이 처음 예배당 지붕에 기와를 벗기고 슬레이트를 올리고 벽은 판자를 걷어내고 회벽을 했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두 번째로 이 층 예배당을 지었습니다. 이 예배당 앞쪽으로 현재 예배당을 천구백구십일 년에 지었습니다. 뒤쪽에 남아있던 두 번째 예배당을 완전히 헐어버리고 교육관을 지어 현재 모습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빛바랜, 빛바랜 사진 속에서 천구백오십칠 년에 지은 예배당 앞에서 찍은 천구백육십사 년의 교회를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교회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리모델링한 처음 예배당 앞에 모인 이 어린이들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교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예배당은 그대로 서 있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인 교회는 자주 변했습니다. 모이기도 했고 떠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교회입니까? 이천십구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 년을 맞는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이 년 가까이 코로나십구 감염병을 앓고 있습니다.
예배당은 변함이 없는데 교회가 흔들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배당 건물은 유지되고 있는데 그 예배당 안에 모여야 할 사람들인 교회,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사람들이 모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예배당은 사라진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인 교회는 영원히 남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예배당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집입니다. 교회는 예배당을 중심으로 모여 예배하고 교제하고 흩어져서 봉사하고 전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영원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뿐입니다. 하늘에서 예배할 사람들이 많이 있게 하는 북수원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어느 때 어느 형편에 있어도 마음 그 이상 영으로서 함께 연결되어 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 창립 기념주일에 코로나십구로 함께 모일 수 없어 안타깝지만 어느 곳에 있든지 몸은 함께 모이지 못했어도 마음으로, 아니 그 이상 영으로 예배하는 자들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당은 여기에 그대로 서 있지만 우리 북수원 교회는 더 넓어졌습니다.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자신의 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